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교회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는 이리 신광뉴스의 전세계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로 예정되어 있던 슬기로운 믿음 생활이 취소되었다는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하은정 기자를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리 신광교회 앞에 나와 있는 하은정입니다. 슬기로운 믿음 생활이 취소됐다고 하는데 무슨 이유로 취소됐는지 박영광 전도사님 만나서 자세한 사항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뭐 박영광 전도사입니다. 다음 주 예정되었던 슬기로운 믿음 생활이 취소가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코로나로 인한 재확산을 막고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어, 부득이하게 취소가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가 가진 믿음을 잘 지키고 앞으로도 슬기롭게 믿음 생활을 해 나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슬기로운 믿음 생활이 코로나의 재확산과 안전을 위해서 취소됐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어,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의 믿음을 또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아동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하은정이었습니다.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무엇이 정답인지 때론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리 어렵지 않아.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린 할 수가 있어. I'm a Christian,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무엇이 정답인지 때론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리 어렵지 않아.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린 알 수가 있어. I'm a Christian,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동행해 주셔서 또 많은 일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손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 지혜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른 어, 땅과 같은 마음에 하나님 말씀의 그 단비가 내려서 하나님의 그런 어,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또 살아가는 가운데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어, 한 주간을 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십 절 그리고 이십삼 장 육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가-, 가장 위로가 되는 말은 무엇인가요? 어, 많은 사람들은 서로에게 위로를 건넬 때 어, 누구누구야 힘내, 사랑해, 잘해라 등의 말들로 서로를 위로하곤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자, 우리 꽃길만 걷자라는 말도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뜻은 무엇일까요? 우리 꽃길만 걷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꽃이 피어있는 길을 걷자는 걸까요? 아니죠. 좋은 일만 생기길 바란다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말로 서로를 위로하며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볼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다소에서 태어났고 그 당시 가장 뛰어났던 학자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제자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 될 수 있었고 또한 최강 국가, 그런 로마의 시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엄청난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꽃길, 그리고 성공의 길, 탄탄대로의 길을 걸었을 수도 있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 정반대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던 그런 말씀에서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곤욕을 치른 후에 어두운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바울의 곁에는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위로와 용기를 주고 계셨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며 주님께서는 어떻게 위로와 용기를 건네주셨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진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야기를 해주, 해주었고 또한 마게도냐, 고린도 교회에서 모은 연보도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바울이 성전에 들어가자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몰려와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로마 군대의 지휘관인 천부장은 그 일을 말리며 바울을 데려갔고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 것을 알게 된 후에는 함부로 벌을 줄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의 죄를 알아보고자 율법을 해석하고 종교재판을 하는 산헤드린 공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도 당당하게 부-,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으며 오히려 바울이 전한 그런 부활로 인해 한바탕 소란이 일어나자 바울은 군사들에 의해 부대 안으로 들어오게 된 상황입니다. 이렇게 바울에게 무섭고 힘들었던 하루가 지나고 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바울에게 오셔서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십일 절 말씀을 통해 바울에게 용기를 주고 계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함께 주목해 봅시다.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울 곁에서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담대하라. 무슨 말일까요? 성경에서는 용기를 내다, 마음 안에서 힘을 내다, 안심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국어사전에서는 겁이 없고 배짱이 좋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며 위로하고 계십니다. 쉽게 얘기해서 힘내라는 겁니다. 말로요. 아무것도 없이요. 말로. 근데 솔직히 바울이 지금 상황에서 너를 핍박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을 내가 혼내줄게. 걱정하지 마. 지금 당장 그 문제를 해결해 줄게. 너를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을 내가 다 처리해 줄게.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담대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여호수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죠? 바로 모세의 후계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나안을 정복해야 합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수아 일 장 육 절, 칠 절, 구 절 말씀에는 강하고 담대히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모세의 종으로 사십 년간 그를 보좌할 때 그런 모세의 능력을 봤을 것이고, 이러한 능력을 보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끌고 가나 걱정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히 하라고 하시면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가나안을 정복해야 하니까 최첨단 무기나 강력한 군사를 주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예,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무엇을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첨단 무기와 강한 군사를 주시는 게 아니라 너와 함께하겠다, 여호수아 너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바로 담대하라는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이며 이것이 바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위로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에게도 해주시고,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과 위로, 도대체 그 주님이 어떤 분이기에 바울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런 가장 큰 위로와 용기를 주시는 분이 되는 걸까요? 함께 말씀 찾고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사-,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대적할 존재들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예수라는 최고, 최고로 귀한 그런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다른 것은 못 주, 못 주시겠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의 판결을 내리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십자가 사랑으로 의롭다고 판결을 내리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해서 그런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의 어떤 위험과 위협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을 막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함께 해주시겠다, 담대하라, 바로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고 용기를 주는 말씀이 아닌가요? 오늘 말씀, 바울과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주님께서 세상의 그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도 현재와 장래, 모든 일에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런 약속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누구인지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죽음을 이기시며 세상을 향해 내가 이겼나라고 말씀하셨던 그분, 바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세상 속에서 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내가 함께 할 테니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동팀 친구들도 죽음과 세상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자 하시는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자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그리고 어려움에 있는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함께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 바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담대하라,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아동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을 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